출근한 지 30분. 드디어 시작됐다. 제품 리뷰.
내가 잘해볼 수 있을까?
차마 엔터는 못 누르겠네. 대답은 파이팅 넘치게.
딴딴딴딴 딴딴딴 딴딴딴딴 딴딴딴딴 딴딴 딴딴딴딴.
리뷰하러 집으로.
신나는 언박싱 시간.
빠르게 조립 시작. 조립은 10분 정도 걸렸네. 저는 DIY 장인 출신으로 10분 정도 걸렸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30분 정도 걸릴 거예요.
추신. 조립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더 수월합니다.
조립 끝. 문 앞에 있는 분리수거함과 교체. 덩그러니 놓여있는 우리 집 분리수거함. 선수 교체 완료. 손잡이 걸이가 있어서 손잡이가 있는 봉투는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네. 종량제 봉투도 같이 걸어줘야지.
뚜껑이 따로 없어 멀리서 던져도 오케이.
아니, 이게 안 들어가네.
다시 넣어야겠다.
도파밍 분리수거 트롤리의 장점은 이렇게 싱크대에서 일회용품 정리 후 트롤리만 쓱 가져와서 버려주고 쓱 돌려놓기 편해요.
근데 우리 집은 좁아서 사실 크게 못 느끼겠는데.
SNS 영상 보면 자석으로 막 꾸미던데 우리 집 자석은 배달 쿠폰만 있네.
전면부 철판 덕분에 자석을 사용하기 정말 좋겠어요. 팀장님이 자석 이야기 꼭 넣으라고 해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바퀴 테스트 시간. 끼익 좌회전, 끼익 유턴, 부앙 부스터, 끼익 우회전.
360도 턴. 마무리로 주차.
사용하다 보니 옛날부터 정리하고 싶었던 쇼핑백이 생각났어요. 바닥에 뚫려 있으니 천으로 막아주고 쇼핑백들을 차곡차곡 넣어줄게요.
다 넣은 트롤리 자리를 잡아주면 끝.